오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자기 아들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모여라, 앞으로 너희에게 일어날 일들을 내가 말해주겠다. 야곱의 아들들아, 함께 모여 들어라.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의 말을 들으라. 르우벤아, 너는 내 맏아들이며 내 힘이며 내 기력의 시작이다. 위엄이 첫째고 힘이 첫째다. 그러나 네가 끓는 물의 거품과 같아서 뛰어나지 못할 것이다. 이는 네가 내 아버지의 침대, 곧 내 침대에 올라 그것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다. 그들의 무기는 폭력의 도구다. 내 영혼이 그들의 모임에 들어가지 않으며 내 혼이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분노로 사람을 죽였고 자기들의 마음 내키는 대로 황소의 힘줄을 끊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분노가 맹렬하고 그들의 진노가 잔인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내가 야곱 족속 가운데 그들을 나눠 놓으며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그들을 흩을, 흩을 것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요셉의 아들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한 야곱은 오늘 사십구 장을 통해서 자신의 아들들에게 예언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근간이라고 하는 이 열두 아들, 그 각각에 대한 야곱의 예언은 이스라엘 각 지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나타내죠. 그리고 열두 아들을 향한 야곱의 예언은 그, 그자들의, 그들의 각각의 행위를 근거를 해서 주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첫째부터 셋째인 르우벤과 그리고 시므온과 레위 세 명의 아들들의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르우벤아, 너는 내 맏아들이며 내 힘이며 내 기력의 시작이다. 위엄이 첫째고 힘이 첫째다. 그러나 네가 끓는 물의 거품과 같아서 뛰어나지 않을 것이며 않을 것이다. 이는 네가 내 아버지의 침대 곧 내 침대에 올라 그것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당시 태를 처음 열고 나온 자인 맏아들은 가족 중에서 특별한 혜택을 누렸습니다. 가장으로부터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리고 지도권을 물려받는 자였고, 가장, 가장의 소유 중에 다른 아들들이 받는 몫의 그 두 배를 받는 자가 바로 장자였습니다. 또한 그 집안을 대표하여서 아버지를 대신하는 자이기도 하였습니다.
르우벤은 야곱의 장자입니다. 야곱의 대를 이은 후손이기에 야곱에게는 있어서는 체면을 살려주고 힘을 실어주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동생들을 설득하고 아버지를 설득할 만큼 장자로서의 의식도 갖고 있었고 위엄도 갖춘 자였습니다. 그는 장자로서의 힘과 그리고 권한을 갖고 있던 자였죠. 그런 장자로서의 힘과 권한을 갖고 있던 르우벤이었지만 끓는 물의 거품과 같은 매우 충동적이면서 음란한 성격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장자로서의 모든 특권과 지위를 잃어서 뛰어나지 못한 자가 되었습니다. 장자로서의 권리는 유다에게 그리고 요셉에게로 옮겨집니다. 르우벤이 장자를, 장자권을 잃고 뛰어나지 못하게 된 이유는 아버지의 침대에 오르는 죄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끓는 물의 거품과 같은 그 끓는 정욕을 제어하지 못해서 자신의 아버지 야곱의 첩 빌하에, 빌하와 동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때문에 르우벤은 장자의 권리를 잃게 되고 말았습니다. 르우벤의 이러한 그 죄는 단순히 그 범죄로 인하여서 아버지의 야곱에 대한 모독과 그리고 배신 행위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범죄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였습니다. 우리는 음, 단순히 죄가, 범죄가 단순히 그 당사자에게만 피해를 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모든 범죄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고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향한 도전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에게 피해를 주는 범죄를 우리가 따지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범죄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짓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인식해야만 합니다. 또한 이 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잃게 만듭니다. 아담과 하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을 알게 되는 그 열매를 먹음으로써 인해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에덴 동산을 잃고 그 다음에 영원한 생명을 잃게 됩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잃게 되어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그 죄의 영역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그 죄의 유혹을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대한 경각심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잃어서는 안 되죠. 한순간의 죄 유혹으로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가 버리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축복을 우리는 잃게 되어버립니다.
죄의 유혹 가운데 르우벤처럼 육신의 욕망을 제어하지 못하여 죄에 빠진 사례는 성경에서도 참 많이 나오는 죄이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다윗 왕조, 그런 그조차도 죄 유혹에 빠져. 그러면서 순간적인 그 정욕을 참지 못해서 우리아를 살해하고 그의 아내를 빼앗는 죄를 범하죠. 그로 인해서 다윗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자녀들 그리고 신하들에게 쫓기는 그 배신을 당하는 괴로움을 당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점점 죄를 죄가 아니라고 포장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음란의 유혹은 여러 형태로 우리들의 삶에 알게 모르게 접근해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그런 유혹을 뿌리칠 줄 알아야 돼요. 유혹을 그 뿌리치는 방법은 바로 그 유혹에서 피하는 겁니다. 요셉이 아주 잘 보여주죠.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어떻습니까? 그 자리를 피한 것처럼 그 유혹과 함께 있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서 항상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기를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 주님의 말씀 가운데 노력을, 살기를 노력해야 되는가? 예수님께서 사단의 유혹을 말씀을 통해서 이기신 것을 우리는 잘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단의 유혹을 이기게 해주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은 우리들의 그 순간적인 감정과 육체적인 욕망을 저해, 제어해주고 경건한 삶을 살도록 우리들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항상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부족함이 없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르우벤에 이어서 야곱은 둘째와 셋째 아들인 시므온과 레위에게 예언을 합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다. 그들의 무기는 폭력의 도구다. 내 영혼이 그들의 모임에 들어가지 않으며 내 혼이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분노로 사람을 죽였고 자기들의 마음 내키는 대로 황소의 힘줄을 끊었다. 이제 야곱의 그 마지막 때입니다. 그래서 아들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축복의 말을 해주면 너무나도 좋을 텐데 지금 시므온과 레위에게 한 내용을 보면 어떻습니까? 축복이라고 보기, 보는 것보다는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이들이 야곱으로부터 저주를 받는 것은 그들의 누이 동생 디나가 세겜으로부터 강간을 당한 사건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세겜에게 복수를 하여서 세겜 족속을 어떻습니까? 몰살시키는 사건을 가지고 야곱은 두 아들들의 그 복수 행위를, 그 범죄를 악행으로 하나님의 저주가 그들에게 임하였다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저주의 말을 저주의 말을 아들들에게 전하는 야곱이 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의 모임에, 내 혼이 그들의 모임에 들어가지 않고 내 혼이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않을 것이다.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강하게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결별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 낳은, 자신이 낳은 아들들, 마땅히 사랑해야 하는 대상인 자녀에게 너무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짚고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은 악인에 대해서 무조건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우리가 착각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의와 죄악에 우리가 머무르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우리를 그 불의와 죄악 가운데서 건져내시기 위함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의와 죄악에 대해서 확실하게 선을 긋는 단호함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사랑해야 하는 대상이고 대상이라고 해서 그들이 대상이라고 해도 불의하고 그자가 악인이라면은 마냥 그들과 멍에를 함께 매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어떻습니까? 그 멍에를 벗어 책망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불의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단호하게 정죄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진정한 용서란 죄와 불의를 보고 무조건 용납하고 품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죄를 알게 하고 그래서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고 그래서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것이죠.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아들들과의 결별을 이야기한 야곱이 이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자기들 마음 내키는 대로 황소의 힘줄을 끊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에 나오는 그 디나 그 강간 사건으로 인한 세겜의 복수를 하는 그 장면에서는 아주 자세하게 나오진 않지만 당시 시므온과 레위는 아주 철저하게 세겜을 약탈하고 가축을 도륙하고 그 힘줄을 잘라내 버렸습니다. 세겜 족속이 절대로 재기하지 못하도록 아주 철저하게 황폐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시므온과 레위의 이러한 선택은 어디에서부터 나온 것일까요? 누구를 의지한 결과일까요? 바로 자기들의 마음 내킨 대로 한 결과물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요 성령으로 주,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살면은 살겠지만 반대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의지를 따르지 않고 사람의 의지로 한 결과는 어떨까요? 인간의 죄로 인해서 오염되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 결과로 이어지겠죠. 그 결과는 반드시 큰 죄에 빠지게 됩니다. 영원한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뜻대로 주를 의지하면서 주를 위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야죠. 마지막으로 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분노가 맹렬하고 그들의 진노가 잔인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내가 야곱 족속 가운데 그들을 나눠 놓으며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그들을 흩어 놓을 것이다. 시몬과 레위가 세겜에 대한 복수를 함으로써 그들의 집안의 수치를 털어버린 걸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힘을 과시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로 인해서 수많은 재물을 갖고 오는 행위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들이 그렇게 한 행위를 칭찬하지 않고 저주를 합니다. 야곱이 그들을 저주하는 이유는 결과가 어떻든 간에 그 과정과 그 목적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전혀 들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그 두 아들들의 행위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는 일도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한 행위는 오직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나온 그 행위의 결과들이었어요. 그런 자들은 어떻습니까? 자, 자신에게만 항상 관심이 있는 자들은 조금만 자신에게 피해가 있으면은 용서와 사랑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어떻게 복수할까? 어떻게 갚아줄까? 이것들을 먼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에게만 그 관심이 있는 것과 반대로 하나님께 관심이 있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그들 마음 가운데는 마음의 평강과 용서와 사랑과 이해가 가득해 있습니다. 왜 그런가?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그 모든 것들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받고 그로 인해서 감사한 마음이 풍성히 채워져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항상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고 그들을 용서해 줄 수 있고 이해해 줄 수 있는 마음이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눈과 마음과 삶의 방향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멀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평강을 잃지 않아요. 우리에게 해를 입힌 자가 있다면 그 자는 하나님께 맡기고 용서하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던, 우리를 보시면서 품었던 그 마음을 우리가 품고 그들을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영원한 상급이 여러분에게 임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앞으로 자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를 많이들 궁금해하죠. 그러면서 사람의 운명은 우연의 연속이 나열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운명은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께서 창조 이전부터 계획하셨습니다. 주님의 주권과 섭리와 역사하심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행한 대로 그 합당한 보응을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궁금해할 것은 자신의 운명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궁금해하고 염려해 두면서 살아가야 돼요. 우리의 인생의 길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삶의 주관자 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 기쁨이 되는 삶을 사는 것에 집중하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하심을 따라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의 축복이 그래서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죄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무시하는 것임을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죄는 어떤 형태든 가까이 가지 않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가 항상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인간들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삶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